괜찮나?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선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일산 길미술학원의 김선생입니다.
이분이 이제 김 선생님이신데 저희 채널에 이제 간혹 등장하시죠. 오늘도 이 선생님이 이제 수업하신 내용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려, 소개드리고자 이 자리에 좀 섰고, 오늘 이제 소개드릴 이제 그림은 요거 뭐지, 뭐라고 하죠 이거? 주사위?
네, 나무 주사위인데 이렇게 하나씩 파츠가 분리가 되는 조립식 나무 주사위입니다.
음, 네. 아, 이게 근데 이게 약간 좀 기본기 수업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육면체인데 조금 육면체에서 조금 더 상위 난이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상 난, 난, 난이도다?
네, 조금 더 올라간 육면체, 기본 육면체보다 조금 더 올라간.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졌는데 이게 아직 미완성이라고, 이게 추후에 영상 올릴 때는 이제 완성된 거를 또 연달아서 이제 그려서 올릴 것 같은데, 그냥 이게 초벌 상태인 것 같은데, 초벌은 아니 한 중벌 정도?
네.
묘사 살짝 올라가는 정도?
네, 기본
근데 요, 요것만 봐도 뭐, 예, 괜찮은데?
느낌 다 나오죠. 네.
음, 좋은데? 자, 일단은 뭐, 이 보시면 아주 이제 수업을 꼼꼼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소재 분석하는 건가요?
네. 그쵸. 이제 이런 각도, 여러 각도로 view를 보고 펼쳐진 것도 이렇게 될 수가 있다.
음.
여러 가지 이제 연출을 할 때 참고를 해라 해서 실제 학생들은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그냥 라인만 따서 한번 그려보고 넘기고.
음. 예. 형태 연습을 먼저 하고 소재 분석하고 이제 얘네들 갖다가 조합을 한다?
네. 네. 네.
어, 이렇게 또 직접 사진도 찍으신 건가요?
네, 직접 찍어서 편집을 다 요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직접 찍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이미, 이미지가 많이 널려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요거는 없는 물체를 제가 지-, 만, 이렇게 그리려고 뽑은 거라서.
음, 참고 자료를 찾아서. 음. 아, 아, 아무튼, 아, 이거 실제로 뽑으신 거라고?
아, 그러니까 이게 그, 그 뭐, 어, 어쩌다가 생겼는데 인터넷에 이런 사진은 없어요.
어. 아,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만든 이미지라는 거죠, 어쨌든.
예. 그쵸, 그쵸.
어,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네요. 어, 아무튼 여기 소재 분석을 잠깐 보면 조립식 주사위이기 때문에 조각을 열 수 있다, 열지 않고 연출 가능, 뭐 이렇게 뭐 뻔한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laughs> 근데 이제 뻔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구성을 이제 알고서 이제 접근하는 것과 아닌 것 좀 차이가 있죠.
네. 그쵸.
케이블 타이인 것 같고, 약간 선재로서 선 구성을 하기 용이하죠.
그쵸. 뭐 그리고 실제가 잘 나오기도 하죠.
그죠? 예, 예, 예.
이제 기초 디자인에 많이 출제되기도 하고.
음. 그렇죠. 이, 이거는 이제 선이긴 하지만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점적인 요소도 만들고 이런 면적인 요소라던가 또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방향에 대한 어떤 표현도 좋을 것 같은데, 이걸 이제 풀이한 게 이런 스케치 과정에서 이런 과정에서 이런 그림까지 나왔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죠? 네, 그렇다고 하네요.
네. 네.
어쨌든 뭐
아, 이게 자꾸 질문이랑 혼자 말씀하시는 거 이게 <laughs> 분간이 안 돼서.
아, 그럼 질문, 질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질문 한번 드린다면, 그럼 요 그림에 대해서 의도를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예, 이 주제부의 연출 의도 대충, 대충은 아니고 어느 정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네. 연출 의도인가요? 네. 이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주제부 큰 메인 주사위가 열려서 그 안에서 뭔가 이렇게 통하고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주고 싶었고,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거 안에서 케이블 타이하고 이제 한 몸이 되게끔 엮어주려면 이렇게 한번 감아서 이렇게 끼워 놓으면 물체하고 두 개 이제 뭔가 이렇게 하나 한 몸이 될 수 있는 약간 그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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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관성? 어. 물체 간의 조화를 만들으셨다.
네네. 그게 첫 번째 연출 의도고, 이제 선재를 이용해서 공간을 이제 이렇게 크게 크게 쓰는 걸 조금 해보고 싶었어요.
어, 약간 좀, 음, 약간 곡선적인 느낌을 반복을 줘서 좀 화면의 리듬에 좀 맞는 것 같은데, 뭐 괜찮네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네. 네. 네.
이게 케이블 타이가 워낙 좀 곡선적인 소재라, 그죠? 네, 직선을 일부러 안 쓰신 건가요?
어, 그건 아니고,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게 만약에 저 위쪽으로 이렇게 공간을 돌려서 빼려고 하, 더 그린다고 하면은 위쪽으로 골- 돌려서 뺄 건데, 그때 이제 뒤쪽으로 넘겨주는 그 거기에 직선적인 선재를 좀 넣고 싶어서 앞에 부분에는 곡선적인 거 많이 활용하고 뒷부분에 직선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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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조? 구조. 그럼 뭐 이, 이거 이제 뭐 완성도 하실 건가요? 완성까지?
만약에 한다 하면 그럴 생각이었는데, 네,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일단은 수업짜리니까, 아, 이 정도까지만 하시겠다.
네. 네.
그렇군요. 어쨌든 뭐 기본적으로 나무 상자니까 열어서 그 안에 공간을 보여주고, 어떤 저 케이블 타이와 저 어떤 나무 주사위와 가진 형태적인 특징들의 조화를 어, 이뤄낸 어떤 작품인 것 같아요. 아, 그거 뭐, 그거는 뭐 나중에 설명하시겠지만 간단하게 여기 들어간 색상, 색상 뭐 썼는지 정도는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이제 나- 이 나무 질감을 하실 때 보통 다들 오커 계열 많이 쓰시는데, 오커를 단독으로 쓰게 되면은 조금 사실적인 나무보다는 좀 쨍하고 너무 노란 느낌의 나무가 많이 되죠.
네. 네. 음. 저 약간 고무나무처럼 좀 인조적인 나무 색깔이 되니까.
그렇죠. 네, 조금.
음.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잠블리언트 같은 살색깔을 조금 섞어주시면 조금 더 리얼한 예쁜, 네, 그런 나무, 채도가 좀 떨어진 나무 계열을 칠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원색 계열이 나온다? 저는 오커에다가 이제 화이트 치는 편인데 여기는 또 잠브릴리언트를 쓴다고 하네요.
네. 네, 약간 붉은기가 도면 그 옐로우기를 좀 잡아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약간 잠블리언트가 붉은기가 살짝 돌기 때문에 그 두 개 잘 섞어주면 채도가.
음. 음. 잠브릴리언트가 넘버 원, 투가 있는데 뭐 몇 번이죠?
아, 넘버 투를 활용합니다.
넘버 투라고 하네요.
네.
예, 신한하고 넘버 투고, 또 뭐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나요?
네.
요 그림에 대해서?
어, 이 구멍 주사위 눈 그리는 걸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타원 그리는 거?
네, 요거가 사실 이제 주사위만큼 연습하기 좋은 게 없는데, 일반 이렇게 합체가 돼 있는 그냥 이런 완성형 주사위는 어, 저 방향밖에 연습이 안 되는데, 이렇게 펼쳐서 자유각도로 할 수 있는 건 이 타원이 그려지는 걸 연습을 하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생각보다 난이도가 굉장히 상위인 상위, 상위 클래스 해야 되나?
예. 음. 아, 그렇겠네. 아. 음. 음. 그쵸. 예.
그런 느낌이 왜 그러냐면 여기가 여기랑 맞아야 돼요. 딱딱 이렇게 뭐 이렇게 조립이 되게끔.
음. 또 애들이 하다 보면 이거 막 얘 늘어나고 얘 줄어들고 이럴 수 있겠네.
근데 그쵸. 예. 그래서 그런 핏을, 그러니까 고유의 핏을 잘 맞추는 연습을 하면 하기에 정말 좋은 물체다.
형태 연습하기 너무 좋은 소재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어, 좋은데요.
근데 하다가 좀 욕이 나올 수도 있는데. <laughs> 네, 근데 아무튼 그 연습용 그 물체로는 정말 좋은 물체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케이블 타이는 사실상 이 안에 그린 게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진짜 이거.
음, 그렇군. 그 디테일.
네, 뭐 적당히 보인데 그려주다가 쓱 하면서 숨겨버리는 게 조금 센스껏.
아, 그쵸. 시간 안에 완성하는 게 중요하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러네.
네, 그런 거는 이제 일일이 너무 다 하나하나 그린다기보다.
아, 여기도 보면 디테일이 뭐 이쪽에만 살짝 있는데 또 칠할 때는 약간 좀 생략을 했네요.
아, 아니 이건 찾아주, 아직 안 찾아주는 건데 사실상 저는 이제, 이제 부분적으로 이 들어갈 거를 최소한 줄였어요.
나중에 찾아줄 거다. 아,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드러나는 건 드러나지만 이렇게 커다랗게 많이 있는 면적 앞 이런 데는 오히려 안 보이게 바깥쪽 면을 그린다든지 그렇게 연출을 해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니까 뒤에 이어서 어, 나오는 어떤 채색 과정도 한번 보시면서 재밌게 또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다음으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채색 파트로 넘어왔습니다. 네, 채색 파트 넘어와서 나무 질감 주사위를 칠을 하고 있죠. 네, 결의 방향이 중요해요. 나무 결의 방향과 좀 이렇게 자연스러운 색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스러운 색감을 내기 위해서는 옐로우 오커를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단 잔브릴리언트 혹은 뭐 포스트컬러 화이트를 좀 섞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채도를 좀 낮춰줘야 너무 쨍한 옐로우가 안 나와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그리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저 옆에 저렇게 잘린 커팅된 부분은 이 주사위가 원래 자체가 저렇게 저 색이 저렇게 차이가 나요. 밝고 중간 어두운 면 상관없이 색 자체가 어둡기 때문에 주사위 눈에 저 뚫린 부분 옆면이라든지 그 파츠 하나당 다 그 옆면을 저렇게 눌러준 이유가 그냥 저렇게 다 원래 색이 저러니까 저렇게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퍼머넌트 레드, 아, 브라이트 레드 먼저 썼죠. 브라이트 레드 먼저 쓰고 permanent red, crimson 이 순서대로 이제 명암을 잡아주시고, 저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 혹은 그림자가 깔리는 부분은 좀 더 어둡게 채색을 해줘서 겉에 드러나는 바깥 면과 안쪽 면이 차이를 주시고, 그림자도 중간중간 필요한 부분에는 해서 네, 너무 한 밝은 면이 쭉 드러나지 않게 중간에 잘라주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아래, 그러니까 아랫면, 깔린 쪽 면을 어둡게 칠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겉에 바깥쪽 면과 안쪽 면을 확연하게 구분시켜줘야 이렇게 말리는 듯한 느낌, 원, 원을 그리면서 말리는 느낌이 살기 때문에 꼭 그걸 빼, 빼먹지 말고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케이블 타이의 이빨이죠. 저 오도도돌의 이빨, 저 부분은 좀 잡기 힘든데 자, 너무 자잘한 부분은 색연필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그래서 중간중간 붓터치나 이런 것도 색연필 묘사 조금씩 넣고 다듬어 주는 거죠. 이제 지금 다듬는 과정입니다. 네. 여기서는 딱히 뭐 엄청나게 뭐 광을 내는, 빛을 내는 물체가 없기 때문에 이제 화이트 묘사보다는 색연필 묘사가 주로 더 많이 들어갔어요. 나무도 어떻게 보면은 빛을 흡수하는 흡수성 물체이기 때문에 반짝반짝하는 거를 너무 이렇게 막 티나게 묘사하기보다 은은하게, 저 케이블 타이도 플라스틱이니까 막 금속은 아니니까 은은하게 화이트가 좀 비치는 듯한 느낌을 연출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묘사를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어, 중요한 건 이제 형태겠죠. 아무래도 이런 주제에서는 특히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타원 그리고 면이 이렇게 분리되면서 열리는 주사위이기 때문에 그런 각도에 따른 타원이라든지 어, 그 육면체 기본 투시에서 조금 벗어난 조금 다른 각도의 이제 파츠를 마-, 투시를 잘 맞춰주셔야 되고, 어, 케이블 타이도 완전히 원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끼워 보면 완전히 원이 아니고 약간 물방울 모양 비슷하게 안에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걸 완전히 원으로 했을 때는 조금 부자연스러운 게 있죠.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잘 표현을 해주시고, 어, 그 곡선을 이용해서 면을 어떻게 분할했는지, 또 거리감을 크게 내기도 하고, 크게 그려서 크게 내기도 하고, 어, 뒤로 가면서 작게 얇게 표현하기도 하고, 앞에 포인트 부분에도 뭐 얇게 뭐 사용해서 엮어주기도 하고, 뭐 이런 거를 잘 보시면 네, 충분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완성작을 보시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생이었습니다.